부동작 시간의 요소의 전달 함수는 그랬는데, 자, GS가 KS면 S가 붙은 거죠. S가 붙은 건 뭡니까? S가 언제 달라붙죠? 미분일 때. 그래서 미분 요소. 자, 2번은 나눠준 거죠. K를 이게 어떻게 됐냐면 S분의 1이 된 거죠. 이렇게 된 건데 S분의 1이 언제 붙죠? 적분일 때. 그래서 적분 요소 이렇게 부르죠. 그 다음에 3번은 K의 전달함수가, 그죠? 이게 K의 exponential minus LS. 이건 부동작 시간 요소죠. 부동작 시간 요소. 그래서 3번이 답이죠. 그래서 3번이 답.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는 K를 TS의 1차 함수로 나타나는 거, 이거 1차 지연 요소죠. 1차 지연 요소다. 자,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